킹스가더스들과는 오랜만이야. 조금 들뜨는데? 이런 옷은 적응이 안 돼. 그나마 다들 어울린다 하니까 입는 거지. 왜 이리 취했어, 레임지? 킹스가더스들이 모인 곳을 덮치다니 제정신이 아니네. 검을 들고 싸울 만한 복장은 아닌데. 흑! 헷! 하! 방해하지 마. 하! 타! 하! 하! 젠장, 하필이면 그, 도망가, 레임지. 아! 야! 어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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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도한 소란은 금물이야. 그러니 조용히 죽여주지. 한창 재밌었는데 귀찮게. <laughs> 네 놈이 자초한 거다! 히야!